헤잉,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경상북도 포항 호미곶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제가 첫 여행으로 칠 번 국도 여행을 생각하고 있어서 이제 그 시작점으로 여기를 잡았어요. 많이 긴장되기도 하고 좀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오늘 평일인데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 좀 같지 않은 느낌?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이거든요. 다들 일찍 퇴근했나? 어떻게 이렇게 많지? 저는 이제 이전에는 회사 생활만 해왔다 보니까 이렇게 이 시간에 밖에 있는 게 경험이 많지 않은데 생각보다 <laughs> 사람들이 많다는 게 조금 놀라울 따름이네요. 저 일단은 지금 시간이 이제 점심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뭐 먹지? 여기에서 먹어야 되나? 일단 배고프니까 식당을 찾아서 먹으러 가볼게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면 영덕이라서 칠 번 국도가 포항에서 영덕, 울진 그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영덕을 지나야 돼서 일단 영덕 쪽으로 가서 점심을 먹으러 가볼게요. 그럼 포항 끝!
회는 광어회고요.
네.
대게회입니다.
네.
과장님 공기. 자, 이건 따뜻할 때 먼저 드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 따뜻할 때 먼저 먹으라고 하셨으니까. 아, 얘는 껍질이네. 사람이 음. 음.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다음 코스로 가볼 건데요. 일단 다음 코스는 어디 갈지 미정이긴 한데 도착해서 카메라 다시 켤게요. 안녕. 네, 지금 일단 여기가 어디냐면 삼척의 숙소거든요. 왜 지금 벌써 숙소에 들어왔냐면 제가 엠비티아이가 P거든요. 그래서 좀 무계획으로 오다 보니까 크게 할 게 없는 거예요. 당장에 뭐 떠오르는 것도 없고 바다, 밥 먹기, 카페 이런 거밖에 없는데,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여행은 좀 마무리하고 할 만한 거 찾아보고, 네, 내일은 그렇게 이동하려고 숙소로 들어왔어요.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나 어이가 없네. 어제 제가 액티비티 알아보고 오늘 액티비티 하기로 했잖아요. 와, 근데 지금 귀신같이 비가 내려요. 그래서 제가 일단 혹시나 해서 비가 많이 오는 건 아니라서 혹시나 해서 연락해봤는데 안 한다고 하네요. <laughs> 날씨도 안 알아본 제 잘못이죠. 이게 바로 피해 최후인가? <laughs> 일단은 그래도 숙소에 계속 있기는 시간도 아깝고 나오긴 했는데 어디를 가야 될지 일단 당장에는 솔직하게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도 움직여 보려고 하는데 정동진? 정동진으로 갈까? 칠 번 국도가 저 위로 올라가잖아요. 위로 올라가는 길이니까 정동진으로 가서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가기 전에 일단 찾아보고 네, 정동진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메뉴는 초당 순두부. 반찬은 이렇게 나오고 처음 먹어봐서 어떤 맛일지 궁금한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슴슴한 맛? 네, 딱 그런 맛. 음, 슴슴한데 뭐라 해야 되지? 그냥 딱 맨두부에 들깨가루 풀어서 같이 먹는 맛? 일단 조개를 다 발랄게요. 먹기 편하게. 오씨, 상당히 뜨겁겠는데? 뜨거, 뜨거. 이네. 세 개, 세 개 들었네. 음, 간장 많이 넣어도 돼요. 아, 뜨거워.
이거는 오징어 젓갈. 어, 아, 오징어랑 이 무말랭이가 같이 있네. 음, 맞아. 오징어랑 가-, 무랑 같이 있어요. 순간 오징어인 줄 알고 씹었는데 아삭아삭하길래 깜짝 놀랐네, 씨. 음. 음. 얘가 애초에 좀 슴슴하다 보니까 반찬들이 간이 조금 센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막 센 건 아닌데 밸런스를 맞추는 느낌? 맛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순두부 먹을 때 간장이랑 그렇게 같이 먹잖아요. 양념장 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양념장 안 한, 처음에는 딱 양념장 안 한 그 맛이고, 거기에 이제 들깨가루 추가한 거, 그리고 이제 이거 간장 넣으면은 양념장 추가해서 비벼 먹는 그런 맛. 근데 거기보다 조금 더 슴슴해요. 그런데 이거 간장도 더 달라 하면 더 주시니까 부족하신 분들은 뭐 간장 더 달라고 하셔서 같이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간은 이제 본인 입맛에 맞춰서. 음, 오뎅이 제일 맛있네. 어묵이랑 아, 오징어 젓갈도 맛있어요. 이 순두부의 슴슴함을 딱 받쳐주기 좋은 그런 맛? 간장 마저 넣을게요. 와, 이게 너무 슴슴하니까 조금 부족한 느낌은 확실히 있어요. 와, 배불러. 든든하게 밥을 먹었으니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근처에 그래도 밥을 먹었으면 디저트 한번 먹어야죠. 정동진 와서 아직 디저트를 한번 먹은 적이 없으니까 디저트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근데 지금 카페를 가기 전에 여기 식당 근처에 정동진역이 있어가지고, 정동진역이 예전에 드라마 모래시계? 그 모래시계에 나온 역으로 유명한데, 거기 가면은 이제 안에 그 소나무도 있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직 한 번도 와본 적도 없고 해서 온 김에 한번 구경해 보려고 가고 있어요. 근처가 엄청 조용해요. 네, 정말 조용해요. <laughs> 지금 보시면 여기 숙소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이름도 모래시계예요. 재밌네. 아, 주차장에서 거리가 꽤 있구나. 근데 뭐 못 갈 정도는 아니에요. 사실 <laughs> 거리가 꽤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앞이긴 해요, 사실은.
어, 여긴데? 아, 맞네, 여기 정동진역. 여기 보시면 정동, 정동진역 이렇게 정동진역이 있거든요. 여기는 입구가 아닌가 보네. 아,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셔틀버스, 셔틀버스도 다니네. 네, 셔틀버스도 있고. 아, 지금 이렇게 네, 열차가 운행 조정 들어가는, 운행 중지돼서 조정 들어가는 것도 있어요. 일단 안으로 또 들어가 볼게요. 와, 요즘에 가차 카드도 돼? 살벌하네. 음, 여기 보면 카드도 있어요. 카드 단말기. 여기 보면 카드 단말기 있는데 이거 <laughs> 부모님이 동전 없다고 이제 핑계 댈 그게 없네. 아, 여기 설명이 적혀 있네. 입장권 구입 안내. 네, 이렇게 열차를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면은 입장권 구입 후 입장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입장권을 사야겠죠? 입장권 어디서 사지? 여기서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보면 벨이 있어요. 직원분이 안 계셔서 이걸 누르나? 직원분이 안 계셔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렇다고 그냥 들어갈 수도 없고. 음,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보면은 이렇게 운임표도 적혀 있는 거 봐서는 실제로 운행하는 게 맞다. 생각보다 가는 게 많아요. 서울, 청량리, 상봉, 덕소, 양평, 만종, 횡성, 둔내, 평창. 아, 이게 전부 다 강원도, 서울 이쪽에만 가네. 네, 그래도 아직까지 운행하는 건 있다. 아니, 근데 어떻게 티켓을 살 수가 없는데. 아니, 아무 데도 없어요. 나가면은 이렇게 밖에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티켓을 살 수가 없다. 직원분 점심시간인가? 아니, 안에 들어가서 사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안에 들어가서 사는 건 아닐 것 같은데. 네, 안에, 안에 들어와서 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좀 기다려 봤다가 그래도 너무 안 오면은 그때 가는 걸로.
저 역 입장권은 어디서 사나요? 네. 네? 뭐라고요? 아, 한 장이요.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샀어요. 짜잔. 이건데 천 원. 단돈 천 원. 이제 당당하게 들어가도 된다. 크게 그렇게 볼 건 없는데? 이제 이렇게 역의 역사, 역의 역사 나와 있고, 정동진 관련한 이야기거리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드라마 속 정동진 역 해서 이 역에서 찍은 그런 것들인가 봐요. 오! 꽤나 최근 게 이건데, 남자친구? 이런 게 있었어? 아, 이거는 알고 있어요. 푸른 바다의 전설. 그리고 베토벤 바이러스, 모래시계. 제일 최근 거 빼고는 다 있는데 제일 최근 거만 모르겠네. 아, 이게 그거네. 모래시계 소나무. 이게 모래시계 소나무예요. 그 고현정 나무? 그걸로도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이게 모래시계 소나무. 정동진 시비. 시비 걸지 마. 어, 비가 점점 많이 오는데 이 소리 들리세요? 와, 씨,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근데 또 제가 지금 다리 다쳐가지고 씨, 제대로 뛰지도 못하고 비는 오고, 아이씨, 나한테 왜 이래. 이게 뭔가 엄청 힘들어서 힘들다기보다는 아, 여행이 계획대로 안 되니까 힘들어요. 계획대로 되고 재밌는 여행이 됐으면 힘들다는 생각이 안 들었을 텐데, 와, 그게 안 되니까 힘들어요. 여기는 해수욕장으로 들어가는 길. 보여드릴 건 보여드려야죠. 일단은 원래 목표였던 카페로 갈게요. 아, 이번엔 진짜 카페 간다. 정동진역 끝! 네, 여기는 일단 지금 제가 강릉이거든요. 강릉으로 넘어왔는데 강릉의 이색 카페 같은 걸 찾아보니까 발견한 곳이에요. 와, 일단 입장권부터 끊고 찍을게요. 안녕하세요. 한 사람이요.
앞에서 음료 골라주세요.
음... 딸기 요거트 스무디 할게요.
네, 준비 좀 알려드릴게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진동빌도 건담. 와, 피규어 뭐야? 이거 봐요. 와, 디테일. 와, 이거는 아이들은 무조건 좋아하고, 이제 우리 같은 어른? 이런 피규어 그런 걸 좋아하는 어른들도 음료 포함해서 입장료가 여기가 팔천 원이거든요. 음료 포함해서 입장료 팔천 원. 팔천 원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음료도 마시고, 음료 마시면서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이런 거 피규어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경도 하면서.
어, 진동. 와, 진동 겁나 세. 감사합니다. 딸기 요거트 스무디. 음료수 이렇게 한 잔 포함해서 팔천 원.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프라모델 박물관 그런 거 가서 커피 한 잔 마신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건담 종류가 진짜 많다. 이런 거 이름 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이런 게 로망이거든. 진열장에 집에 딱 해놓고. 와, 찌기네. 이야, 무릎 딱 꿇고 찌기네. 이런 거 해놓은 게 로망인데, 저는 이제 원피스를 좋아해서 원피스 캐릭터 이렇게 딱 해고 싶어요. 원피스 캐릭터. 어, 저 피에스피 옛날에 피에스피 진짜 중학교 시절? 그때 애들이랑 피에스피 학교에서 피에스피로 게임하고 그랬는데, 와, 베지터. 지금 이게 베지터 머리카락 길이까지 하면은 한, 한 백육십, 키 백칠십, 백육십 좀 넘을 것 같은데, 백육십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전 세계적으로 오십 채 한정판. 와, 야, 이런 거 집에 놔둬놓으면은 일단 집이 엄청 커야 되겠죠? 그 정도 집이면은 이거 놔둘 만하다. 베지터 초사이어인, 그냥 딱 초사이어인 원인 것 같은데. 하, 멋있네. 아, 이게 그거네. 여기 보면 셀이고요. 그리고 미니셀? 미니셀이라고 하나 저걸? 하여튼 셀이랑 미니셀 있고, 여기 마인부, 마인부 있고. 와, 와, 오반. 이게 초사이언 투인가? 초사이언 투 오반으로 기억하거든요. 이제 피콜로 죽어서 열받았을 때 열받아가지고 각성하는 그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전설에 아마 그걸 거예요. 그 휘파람을 부는 그 극장판에 나오는 첫 등장하는 그걸 거예요. 와, 근데 이게 저 조명 때문에 진짜 초사이언 같다. <laughs> 아, 이거, 이게 드래곤볼 슈퍼예요. 드래곤볼 슈퍼인데, 아, 이게 뭐였지? 블랙 손오공? 블랙 손오공이었나? 있었어요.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이게 프리저. 이제 드래곤볼을 봐온 세대면은 다 알죠. 초창기 최강의 적이다. 근데 이제 손오공 각성의 계기 프리저. 어, 사보. 사보 있고, 뒤에는 트라팔가로, 그리고 이브이랑 뮤츠. 이거 뭐였지? 이게 무슨 만화 있었는데 거기에서 나온 거였는데, 이거 꼬부기랑 파이리. 얘가 아, 전설의 포켓몬 뭐 있었는데 아르기우스인가? 와, 아이언맨. 제가 어벤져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아이언맨이거든요. I'm Iron Man. 이 진짜 멋있었는데. 아, 이게 물건이 구매하는 물건이네. 이렇게 돼 있는 게 이제 구매 물건들. 지금 여기 가게에서 판매하는 물건들인가 봐요. 그러니까 이게 카페도 하고 전시장도 하고, 이렇게 원하는 게 있으면 구매도 할 수 있고. 어, 귀멸의 칼날이다.
원피스네. 초파. 초파랑 우솝. 그리고 이거는 로빈. 이거는 나미. 이거는 나미인데 조금 다른 나미. 네. 아, 로브루치. 이게 로브루치예요. 마르코도 있고, 이건 사보네요. 트라팔가로, 상디. 아, 사보가 두 종류네. 이건 뭐야? 아, 간츠. 간츠 애니메이션 처음 봤을 때 충격이었는데. 이건 안드로이드. 아, 드래곤볼. 안드로이드 이십일 호. 이런 캐릭터가 있었나? 이거는 브룩. 이거는 비비네. 우솝이랑 초파는 항상 세트네. 와, 이거 탄지로. 귀멸의 칼날. 귀멸의 칼날도 좀 재밌어요. 확실히 재밌어요. 이거는 오청크스. 와, 이게 확실히 애니메이션을 알면서 이거를 보니까 재밌네. 와, 이거 어떻게 다 모았지? 크로커다일, 그간지. 진짜 초창기에 나서 좀 빨리 retire된 불운의 캐릭터. 그래도 이제 버기를 따라다니고 있긴 한데, 따라다닌다고 해야 되나? 버기를 약간 총알방패로 쓰고 있죠. 가데넬, 크로커다일이랑 불쌍한 쌍두마차. 초반에 안 나왔으면 retire 빨리 안 됐을 텐데. 진짜 사기적인 자연계 열매 먹어놓고 빠르게 retire 된 케이스. 와, 도플라밍고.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와, 미쳤다. 약간 이 도플라밍고의 뭐라 해야 되지? 광기 있는 캐릭터성? 그런 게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정상도 좋은데 너무 정상보다는 조금 광기 있는 이런 애들 좋았거든요. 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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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간지. 하, 약간 뭐라지? 원피스 최고의 상남자 캐릭터. 이것도 이백 채 한정판 파손시 전액 변상. 오백만 원. 파손시 오백만 원. 와, 근데 오백만 원 할만하다. 이 정도 크기면. 밑에도 딱 멋있게 롤로노아 조로. 이건 에이스네. 그리고 에이스, 포트거스 디 에이스. 얘도 전세계 팔십팔 채 한정. 와, 이거는 일분의 일 사이즈인데? 그럼 에이스가 원래 이 정도 사이즈네? 생각보다 키가 많이 크진 않은데. <laughs> 와, 멋있다. 표정부터 디테일이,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런 주근깨까지 다 디테일 잡혀있어요. 와, 여기가 나는 천국이네. 후지토라도 있고, 여기는 씨피나인. 와, 이거 에이스 안타깝죠. 좀 오래 살았으면 하는 캐릭터였는데. 이거는 이제 루피 해적단 최신 모습들, 이 년 후의 최신 모습들. 야, 벤베크만, 샹크스, 레일리, 스모커. <laughs> 쟤는 좀 마르코, 거프, 타시기, 로우. 야, 여기가 조금 이제 힘이 좀 있는데, 여기 함정카드 하나 딱 스모커 있고, 마르코, 거프까지 또 좋은데 이것도 함정카드 있고, 얘, 얘는 살짝 애매하고. 아, 진짜 저도 이렇게 하고 싶어요. 아까 여기 이 모습에 징베가 왜 없나 했더니 징베가 여기 있네. 빅맘한테 술잔 다시 돌려줄 때, 이거 빅맘 술잔 돌려줄 때 진짜 멋있었거든요. 여기는 이게 펑크 해저드였나? 응, 거기였던 것 같은데. 와, 바운드맨. 저기는 마르코. 그리고 이게 아, 아오키지네. 그리고 검은 수염. 얘는 보아 행콕. 그리고 저기 시라호시. 시라호시가 확실히 사이즈가 크네요. 피규어 사이즈가 크네. 그리고 제가 이름 뭐였지? 레베카? 제 흰수염. 여기 삼 대장 하나 있고.
일단 여기 이렇게 카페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장소는 숙소를 일단 갈 것 같아요. 강릉 숙소 가서 체크인 미리 해두고 조금 쉬다가 이제 시장, 저녁에는 시장을 가서 저녁도 좀 먹을 겸 저녁 식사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일단 카페 투어는 끝! 네, 김태민이요? 아, 엘리베이터가 없네. 아니, 어제 삼척 숙소도 그랬는데 여기에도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뭐 그래도 이 층이니까. 어제는 삼 층이었는데 오늘은 한 층 빠졌다. 럭키비키다. 음, 약간 조금 낡긴 했는데 그래도 안에 내부는 엄청 깨끗해요. 일단은 숙소에 도착했으니까 잠시 재정비하고 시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숙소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강릉 중앙시장 거기 가보려고 가고 있거든요. 거기가 숙소에서 별로 안 멀어서 한 오백 미터? 네, 그렇게 돼 있어서 한번 걸어가 보려고요. 여기 신호등도 없는데요? 와, 아니 여기가 시-, 횡단보도가 제법 긴데 보시면은 이 정도 횡단보도인데도 신호등이 없어. 어떻게 저 정도 길이의 횡단보도에 신호등이 없지? 지금 여기도 꽤 긴데 없거든요. 아까처럼 길어요. 이렇게 횡단보도가 긴데 신호등이 없어요. 어? 로또 파는데? 로또 한번 사야겠다. 로또는 뭐 참지. 아니 그래도 일 등 나온 지점이네. 몇 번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뭐 일 등 나온 게 어디야. 그 다음 일 등이 내가 될 수도 있지. 안녕하세요. 자동 만원 주세요. 수고하세요. 로또 샀거든요. 이제 로또 샀는데 이 영상 안 올라가면 이거 된 거예요. 아니 근데 보통 로또 되면은 누구한테 말 하나? 이 대부분 사람들은 가족들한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가 그게 궁금하네. 근데 저는 하... 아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의 신뢰를 가진 사람이냐에 따라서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가족들한테는 말하고, 근데 가족 중에서도 뭐 사돈의 팔촌 이런 가족들 말고 진짜 내가 생각하는 가족들한테 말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 친구들이 있거든요. 저랑 이제 초등학생 때부터 친구였던 진짜 뭐 친구들이 있어요. Fire Egg Friend. 걔네들한테는 말할 것 같아요. 걔네들은 말해도 뭐 어떻게 한 푼 뜯어보려고 그런 게 아니라 부러워하겠지. 부러워하고 뭐 하나 사달라 하겠지. 근데 걔네들은 상식선에서 갈 것 같아서 걔네들한테는 말할 것 같고. 도착! 중앙시장. 감자 아이스크림, 순두부 아이스크림. 이게 확실히 강원도니까 감자랑 순두부 특화로 된 걸 만들었어요. 감자랑 순두부 아이스크림 맛있을 것 같은데 하나 먹어볼까? 음, 감자랑 순두부 뭐 먹지? 사장님, 아이스크림 어느 게 잘 나가요?
감자가 맛있어.
감자가 맛있어요? 아, 감자 하나 그럼 먹어볼게요. 감자 아이스크림 콘으로 하나 시켰어요. 강릉 소주라는 게 있네. 원액 백 퍼센트? 강릉 소주? 아, 근데 저는 저런 소주는 별로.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네. 진짜 감자맛. 완전 감자맛. 아, 근데 새로워요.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아이스크림으로 만든다고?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감자 과자 맛? 그런 맛인데 그런 짭짤함에 아이스크림이 달잖아요. 단맛까지 섞여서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에 단짠이 있어. 음, 감자 맛 하길 잘했다. 뭔가 순두부는 밍밍했을 것 같아. 음. 어? 비티에스 B가 방문한 곳? 비티에스 B님이 방문한 호떡집이 있어요. 그냥 일반 호떡도 팔고 아이스크림 호떡도 있는데 저도 좀 땡기는데. 이제 먹어보지. 한 바퀴 둘러볼게요. 닭강정 아니면 오징어 순대네 그냥. 지금 보면 이렇게 뒤에 왔는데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거든요. 채소집이랑 상해 이런 거 말고는 다 문 닫은 것 같아요. 컴포즈도 문 닫았어 심지어. 어, 여기 있네? 월화역, 수목역은 없... 아, 월화거리. 여기가 월화거리네. 제가 시장 찾아봤을 때 이 월화거리도 유명했거든요. 월화거리. 여기도 날씨 좋았으면 좋았겠다. 날씨만 좋았어도 산책도 하고 괜찮았을 것 같은데. 빼레베렘 맥북 언박싱 할 때보다 더 설렌다. 그리고 같이 먹을 맥주. 밥 먹으면서 보는 거는 냉장고를 부탁해. 전 옛날부터 냉장고를 부탁해 좋아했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안 매운 거부터.
맛만 봐주는 것만 진짜 그것만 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 하시는 음식 먹고
음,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걸어오다 보니까 조금 식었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백만 넘어간다니까요. 이거 봐 지금 내면 보고 있어.
이번 매운 거? 음, 매운 것도 맛있어. 와, 이게 행복이지. 자, 이제 나머지는 영상 끄고 편하게 먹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